4번 시작할게. 음악은 appeal to, 누구누구에게 매력적이다 는 표현이야. 엄청 매력적이다, 아이들에게. 보아라. 유치원생들의 얼굴을 그리고 몸을 그들이 들을 때 리듬과 소리를 좋아한다는 소리겠지. 그들은 빛난다. 그리고 움직인다. 열정적으로. 그리고 eagerly, enthusiastically는 거의 똑같아. 열정적으로 움직인다. 그들은 의사소통한다. 편안하게 표현한다. 자기 자신을 분명 창의적으로 그리고 허락한다. 아니다. let out은 내뿜는다 이렇게 하자. 모든 종류의 생각들과 감정들을 내뿜는다. 그들이 음악과 의사소통할 때. 그래서 아이들이 음악을 좋아한다. 뭐 이게 여기까지 내용이야. 한마디로 아이들은 생각한다. That 생략돼 있고 음악이 재미있다고. So 그래서 명령문이지. 해라. 모든 것을 너가 할 수 있는, 뭐 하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아, make the most of는 뭐뭐를 최대한 활용하다야. 상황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해라. 던져버려라. 너 자신의 주저함을. 그리고 잊어버려라. 너 모든 너의 걱정들을. 뭐에 대한 걱정? 전치사 뒤니까 명사절이겠지. 너가 음악적으로 재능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혹은 너가 노래를 부를 수 있는지 혹은 악기를 연주할 수 있는지에 대한 모든 걱정을 잊어버려라. 그들은 중요하지 않다. 그래서 그들은 이 걱정들이겠지. 뭐 할 때? 너가 즐길 때 음악을 아이들과. 그냥 따라라. 아이들의 리드를 즐겨라. 불러라. 노래를 함께 들어라. 다양한 종류의 음악을, 움직임을, 춤을, 음악을 그리고 움직여라, 춤춰라, 그리고 즐겨라. 이거 같아. 따라라, 즐겨라, 들어라, 움직여라, 춤춰라, 즐겨라. 요런 동사의 병렬. 그래서 아이들이 음악을 좋아한다는 것도 중요한 내용인데 부모로서 your children 이런 식으로 아니 요런 아닌가? 아이들과 함께 하는 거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기 때문에 뭐라 그럴까? 요 5번부터는 어른들이 하는 행동, 뭐 해야 할 일들에 대한 거거든. 그래서 요 두 부분을 일단 포인트로 잡고 아랫부분은 다 make the most of에 해당 make the most of의 구체적인 내용들이야. 상황을 최대한 활용하라. 그러니까 있는 대로 받아들이고 뭐 어떤 상황이 됐든 애들과 즐겨라. 이런 게 이제 뒷내용이기 때문에 make the most of the situation이랑 같은 내용으로 봐도 될 것 같아. 그 다음 5번. 나는 보아왔다, 많은 회사들을. 자, 이거 5형식이구만. 많은 회사들이 서두르는 것을, 그들의 제품 서비스를 마켓에 너무 빠르게. 이 너무는 항상 부정적인 단어이기 때문에 부정적인, 이 빠른 게 부정적인 거야, 지금은. 있다, 많은 이유들이 그런 행동을 취하는 데에는. 즉 빨리 제품을 출시하고 하는 거 나름 이유는 있다. 근데 이제 뒤에 안 좋다 이렇게 흘러가거든. 그래서 일단 나름 이유를 볼게. 필요를 포함하여. 뭐 할 필요? 이 비용을 회수할 필요. 그 다음에 데드라인을 지킬 필요. 그래서 나름 이유가 있긴 있고 합당하다. 하지만 해가지고 이제 이거가 문제가 있다는 걸 얘기하겠지. 너무 빠르게 움직이는 것의 문제는 그것이 너무 빠르게 움직이는 것이 해로운 효과가 있다는 거다. 창의적인 과정에는. 이게 주제겠지. 서두름에 뒤따르는 창의성에 대한 훼손. 요걸 주제 삼으면 될 것 같아. 좋은 와인처럼 좋은 생각은 필요하다. 적절한 숙성이, 숙성이란 뭐냐? 시간, 뭐 할 시간? 가져올 시간, 유발할 시간, 그들의 완전한 맛과 질을. 서두르는 것, 창의적인 과정을 은 이어진다. lead to는 이끌다 아니야, 이어지다야. 자동사야. 뭐로 이어지냐? 결과로 이어진다. 어떤 결과? Below the standard of excellence. 탁월함의 기준 아래에 기준에 못 미치는 결과로 이어진다. 어떤? 성취될 수도 있었던 추가적인 시간이 있었더라면. 그래서 이거 가정법 과거 완료야. 추가적인 시간이 있었더라면. 그래서 이거를 if절로 고치자면 if there had been additional time 이렇게 하면 되겠지. 가정법 과거 완료. 그래서 이 서두르는 게 창의성에는 해롭다가 주제라고 보면 되겠지. 마지막 6번. 많은 성공적인 사람들은 지키는 경향이 있다. 좋은 수면의 루틴을. 성공과 수면 루틴. 그들은 시간을 취한다.
Just before bed니까 이건 절은 아니니까 괄호할게. 잠자러 가기 전에 reflect on, 깊이 생각하기 위해 혹은 쓰기 위해 세 가지 것들, 세 가지 것들을 생각하고 세 가지 것들을 쓰는 거야. 그래서 그냥 reflect는 반영하다인데 reflect on은 깊이 생각하다야. 어떤 것들? 그들이 감사한 것들. That 잠깐만. 요거가 특이하네. 이거 문법 나오면 어렵겠는데. 감사한 것들 that절. 그날 일어나는 것들 that절. 둘 다 things를 꾸며주는 거야. 그래서 둘 다 형용사절. 낮 동안에 일어나는 것들, 세 가지 것들. 그래서 이제 감사. 감사가 포인트지. 그날에 일어났던 것들 중에 감사한 세 가지. 그래서 keeping a diary of things. 그래서 이걸 일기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 write down three things니까 그들이 감사한, 다시 한번 감사가 나오지. 은 상기시킨다 그들에게. 자, remind A of B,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상기시키다야. 과정을 상기시킨다. 그들이 이루었던 그날의 그들의 삶의 측면에서. 자, serve가 지금처럼 자동사로 쓰였을 때는 역할을 하다야. 그것은 역할을 한다. 주된 방법으로의 동기부여된 상태를 유지하는. 특히 그들이 어려운 시간을 겪을 때. 그런 경우에, 어려운 시간이 나타나는 경우에 많은 사람들은 쉽게 빠진다. 덫에. 무슨 덫에? 부정적인 상황을 재생하는 덫에. 그날 있었던 어려운 시간에 있었던. 하지만 얼마나 나쁘게 그들의 날이 지나갔는지와 상관없이 이렇게 돼. 그래서 how badly, how가 부사랑 형용사랑 붙어 있을 때 얼마나로 해석이 되거든. 얼마나 나쁘게 그들의 날이 지나간 것과는 상관없이 성공적인 사람들은 전형적으로 피한다. 그 덫을. 어떤 덫? 동격의 of야. 부정적인 self-talk라는 덫을 피한다. That is because, 왜냐하면. That is why랑 정반대야. That is why는 그래서, that is because는 왜냐하면. 왜냐하면 그들은 알고 있기 때문이다. 그것이 오직 스트레스만 만들어낼 거라는 거. 그래서 그것은 나쁜 거겠지. Negative self-talk이겠지. 그래서 이게 끝났는데 좀 여러 스텝들이 있지. Good bad time routine이 있고 good bad time routine이 바로 감사한 거 세 가지를 생각하고 쓰는 거야. 그래서 그럼으로써 이제 여러 가지 부정적인 생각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가 뒷내용이니까 이 두 문장 정도 체크해 두면 될 것 같아.